안녕하세요. 왕짜중고차 이영진입니다. 오늘 왕짜중고차에서 준비한 중고차는 신형 에쿠스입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달에 우리나라 고객님 개인입니다. 뭐 렌트 아닙니다. 개인께서 새차 출고 가격 팔천육백사십일만 원에 최초 출고한 신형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 차는 현재 주행거리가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라서 중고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너무너무 저렴한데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물론 중고차다 보니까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지만 몇 군데만 조금 돈을 조금만 들이면 더 완벽해질 것 같은, 큰 돈 들이지 않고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에쿠스 신형입니다. 어떤 차량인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You hold this map, I'll hold your hand. Take this love around the world. Don't mind those crows buzzing round your head. Nothing's gonna hurt you, girl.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신형 에쿠스는요, 최초 등록일이 형식 및 연식보다 더 늦은 역각자 모델입니다.
I believe we're here for a while, then we die. But I believe this love is stronger than you and I.
역각자. 역각자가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동차 등록증을 한번 살펴보시면 최초 등록일이 형식 및 연식과 같거나 아니면 더 빨라야지 일반적인 겁니다.
Let's take the Jeep along to my dad.
예를 들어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최초 출고된 차량이라면 형식 및 연식은 십일 년식 또는 십이 년식이어야 정상인데 얘는 거꾸로입니다.
I know just the thing to do. Don't mind the low heart on our heels. No one's gonna come for you.
최초 등록일이 더 늦어요.
I believe we're here for a while, then we die.
이천십삼 년 삼월에 최초 출고된 십이 년형 역각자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간혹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But I believe this love is stronger than you and I.
법적으로 잘못된 차 아니냐, 이상한 차 아니냐. 그게 아니라 현대자동차의 재고차이거나 아니면 전시 차량 같은 경우 이렇게 역각자가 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I believe we're here for a while, then we die. But I believe this love is stronger than you and I. I wanna be where the sun comes up with you. I wanna go where the thrill of the chase is new. Seasons are changing, love is amazing. Everyone's waiting for something worth braving. So I wanna take it, take love around the world with you.
You hold this map, I'll hold your hand. Take this love around.
우와, 이 차는요, 제가 봤을 때 합격입니다. 합격. 보통 에쿠스, 제네시스 등 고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을 가지고 있는 이런 대형 차들은 냉간시에 시동을 걸면 따라락 하고 치는 되게 듣기 싫은 소음이 나거든요. 그게 고질적인 증상이에요. 운행상 크게 문제는 없지만 되게 듣기 싫어서 고치려고 하면 큰 돈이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이 차는요, 그런 증상도 없고요. 주행거리가 많아서 아주 아주 저렴할 뿐, 또 타이어가 내짝이 새 거고 내 외관 깨끗한, 아, 단순 교환이 두 군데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짝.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운전석 프론트 휀다, 앞 휀다, 그리고 또 조수석 뒷문짝, 이 두 개가 교체가 돼 용도 이력이 없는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삼팔공 프레스티지. 와, 좋아요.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기가 막힙니다.
When it feels like I can barely stand, wouldn't even second guess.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가격을 말씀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에 최초 출고된 십이 년형 역각차 브이에스 삼팔공 프레스티지, 출고 가격이 폐차 출고 가격만 하는 거예요. 팔천육백사십일만 원. 운전석 프론트 휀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짝, 이렇게 두 개가 교체가 된 용도 이력이 없는 내외관 깨끗하고 타이어가 다 기가 막히게 좋은 이 차의 중고차 가격은 정확하게 구십 퍼센트 가져왔어요. 구십 퍼센트. 팔백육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팔백육십만 원이면 제가 봤을 때 빨리 사야 돼. 빨리. 너무너무 좋아요. 자, 아, 팔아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좋아서, <laughs> 좋아서 그런 겁니다. 팔백육십만 원이면 저 같으면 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왕짜중고차에서 이렇게 신형 에쿠스를 일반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I met you in the morning, summertime.
제가 혼자서 운영하고 있어요. 혼자 촬영하고 혼자 편집하고 혼자 이렇게 떠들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 영상으로는 많은 정보들을 드릴 수가 없어서 시간이 부족해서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일반 영상으로 자동차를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겸 제 얼굴을 비칠 겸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The skies were warm and golden, mid-July. I dove into the blue in your eyes. I'm holding on to you, yeah. All of the nights in my room were lonely, and all that I wanted was you to hold me.
그 밖에 모든 더 많은 자동차들을 쇼츠로 올려드릴 계획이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I lay here and talk to the moon. She told me I should never let you go.
알겠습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어저께부터 네 대씩 다섯 대씩 올라갈 거예요.
Close your eyes, stay the night.
매일 여러분들께 많은 자동차 정보를, 유익한 정보를 드릴 겁니다.
What's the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왕짜중고차 이영진이었습니다.
I know that you're feeling it too. Close your eyes, stay the night, hold me, darling. Hold me, darling. Hold me, darling.